오늘은 주일날이네. 오늘 말씀 읽어볼까? 6월 2일 열왕기하 11장. 아하사의 어머니 아달랴가 그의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의 자손을 모두 멸절하였으나 요람의 왕의 딸 아하시야의 누이 여호세바가 아하사야의 아들 요아스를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중에서 빼내어 그와 그의 유물을 침실에 숨겨 아달랴를 피하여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게 한지라. 요아스가 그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 6년을 숨어 있는 동안에 아달랴가 나라를 다스렸더라. 일곱째 해에 여호사다가 사람을 보내라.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불러데리고 여호와의 성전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성전에 맹세하게 한 후에 왕자를 그들에게 보이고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행할 것이 이러하니 안식일에 들어온 너희 중 3분의 1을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3분의 1은 수로문에 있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에 있어서 이와 같이 왕궁을 주의하여 지키고 안식일에 나가는 너희 중 두 대는 여호와의 성전을 주의하여 지켜 왕을 호위하되 너희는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며 너희 대열을 침범하는 모든 자는 죽이고 왕이 출입할 때에 시위할지니라 하니 백부장들이 이에 제사장 여호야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여 각기 관할에 하는 바 안식일에는 들어오는 자와 안식일에 나가는 자를 거느리고 제사장 여호사다에게 나오매 제사장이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다윗 왕의 창과 방패 백부장들에게 주니 호위병이 각각 손에 무기를 잡고 왕을 호위하되 성전 오른쪽에서부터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섰고 여호사다가 왕자를 인도하여 내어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으매 무리가 박수하며 왕의 만세를 부릅니다. 아달랴가 호위병과 백성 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성전에 들어가 백성에게 이르러 보매 왕이 규례대로 단 위에 섰고 장관들이 나팔수가 왕의 곁에 모셨으며 온 백성이 즐거워하며 나팔 부는지라. 아달랴가 옷을 찢으며 일치되 반역이로다 반역이로다 하매 제사장이 여호사다의 군대를 거느리고 백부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대열 밖으로 몰아내라. 그를 따르는 자는 모두 칼로 죽이라 하니 제사장이 이 말을 여호와의 성전에는 그를 죽이지 말라 함이니라. 이에 그의 길을 열어주매 그가 왕궁의 말이 다니는 길로 가다가 거기서 죽임을 당하였더라. 여호야다가 왕과 백성에게 여호와의 언약을 맺어 여호와의 백성이 되게 하고 왕과 백성 사이에 언약을 세우게 하매 온 백성이 바알 신당으로 가서 그 신당을 허물고 그 제단들과 우상들을 철저히 깨뜨리고 그 제단 앞에서 바알이 제사장 맛단을 죽이니라. 제사장이 관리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을 수축하게 하고 또 백부장들과 가리 한 사람 호위병과 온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성전에 내려와 호위병의 문길을 통하여 왕궁에 이르매 그가 왕의 왕좌에 앉으니 온 백성이 즐거워하고 온 성이 평온하더라. 아달랴를 무리가 왕궁에서 칼로 죽였더라. 요아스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7세였더라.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를 허락하여 주시고 예배자로서 예배 자리에 앉아 영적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영적 말씀으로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고 말씀은 들으면 한다고 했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자녀들 믿음으로 말씀으로 온전히 주님 앞에 예배 드리기를 즐겨하는 예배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은혜로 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삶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모이기를 아버지 하나님 힘껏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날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한 주간도 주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주고 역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함께 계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각처에서 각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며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는 한 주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귀한 자리, 복된 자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걸 맡깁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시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모든 것 주께 맡기며 오늘도 일정 모든 것 주께 맡기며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